행사 좀 할게요. 제 거 패키지를 까야 되는데 뭐 그렇게 막 엄청 난 건 아니지만은 그냥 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뭐냐면은요, 이거를 좀 살라 그래요. 데스나이트의 성장 물약 패키지. 물약을 이제 30개 지급을 해주는 친구인데, 이번 주에 그거 나오잖아요. 주말 제작이 나오고 이거를 만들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제가 이거를 그래서 64개 곱하기 4를 하면은 256개인데, 저거를 이제 싹 다 사면은 38에 240개고 16개가 모자라잖아요. 근데 제가 이미 있어요, 24개가. 그러면은 저거 포인트를 딱 만들 수가 있거든요. 다이아라도 안 써도 되기 때문에 별건 없어요. 그냥 이거 뽑기팩 까는 거거든요. 물약 패키지 막 엄청난 건 아니고 그냥 가볍게 뽑기팩 살짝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인 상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이제 그 뭐죠? 이거 변코를 또 모아야 돼요. 이번에 새로 나왔잖아요. 망할 거 이거. 벚꽃 소녀. 이거 좀 이쁘게 생겼더라고. 네, 그래서 이 친구를 또 뽑아야 되기도 하고 이제 컬렉 중에 경액도 있고 그래가지고 겸사겸사 가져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일단 변코로 싹 다 가겠습니다. 24개. 오늘 낮에 50만 개 한번 터져가지고 꽤나 모였는데 한번 가보죠. 아, 샤린도 갖고 싶다고. <laughs> 자, 가봅시다. 2만 조졌고, 뭐 5만 개 좋고, 2만 개 조졌고, 5만, 5만, 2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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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만만. 아이씨. 자, 좀 더 까봐야 될 것 같은데 몇 개야 지금? 198만 개? 아, 저 근질근질하네요 이거. 더 있어요, 더 있어요. 더 있거든요. 이거 까면 됩니다. 이거 다 까야겠지 형들? 자, 37개 다 갑니다 형님들. 자, 요거 4개씩 갈게요. 아이씨. 아이. 어? 야, 터져라 좀. 50만 개 임마. 아, 왜 이래? 야, 5만. 아, 아니야. 어? Max. 근질럽다. 안 된 것 같은데? 아이씨. 아, 뭐야 이거. 아, 이 40만 개나 모자라네. 아, 기분 되게 안 좋네요. 자, 일단은 다음에 만들어야 <laughs> 될 것 같고요. 괜찮아요. 재물 좋았고요. 자, 이제 개돼지팩을 갑시다. 저는 이거 성물팩으로 갑니다. 아, 코인 뽑기로도 사람 웃길 수 있는 렌 너무 좋다고요. 재밌습니까 형님? <laughs> 나는 심각해요 지금. 안 나와가지고 기분이 영 좋지가 않아 지금. <laughs> 자, 오케이. 일단은 좀 마저 가봅시다. 성물로 갑니다. 16개. 자동 뽑기가 나왔지만은 클래식하게 수동으로 갑니다. <laughs> 네, 클래식하게 수동으로 갈 거예요.
나는 보고 싶으니까. 오늘 제가 영상 올렸죠. 최상급 개돼지팩에서 전설 성물 하나 먹었다고. 오늘 만약에 여기에서 세폭이 터져가지고 전설 도전이 만약에 되면은, 그리고 나오면은 신성 도전도 운 좋으면 가능합니다. 까비고요. 안 나오냐? 이제 깃털은 필요 없다. 영웅 내놔라, 영웅. 아, 오늘도 꿈을 꾸, 오, 번쩍번쩍 미쳤고, 예, 파란색이고. <laughs> 아, 번쩍번쩍 짜증나네. 그래도 이거 보는 맛은 있어, 번쩍거리는 거. 번쩍, 파란색. 파란색? 오, 설마? 오, 파란색 옆에 전설인데? 파란색. 예, 영웅이 여기 밑에서 나왔죠? 여기 보고 있을 때 페이크로 아래쪽에서 나오는 센스. 기가 막혔고요. 영웅 확정이었나요? 아씨. 네, 다른 데만 보고 있었습니다. 공성 변기 나왔고요. 어우, 좋아, 좋아. 어우, 깃털 나왔어. 쩔었어. 이제 하피킹 깃털 나왔다고 다른 깃털까지 나와버리는 <laughs> 센스가 아주 기가 막힙니다. 뭐야, 뭐야. 야, 뭐야, 오늘 개돼지 불편하게. 아니, 우리 형들 지금 자러 가야 되는데. 아니, 다들 이불킥하게 생겼네. 내 거 이렇게 잘 나오면 안 되지, 얘들아. 아니, 녹이려고 그랬는데. 뭐야, 뭐야. 보라색, 파란색. 가더. 파란색도 좀 잘 나온다. 여기는 뭐야? 아, 까비. 이게 일단 전설 성물 도전은 되는 것 같은데요, 형들? 세 개가 나와줘가지고. 파란, 어우, 뭐야, 뭐야. 번쩍번쩍. 낚시. <laughs> 아, 낚시 당하는 거 역시 기분이 안 좋습니다. 기분이 안 좋아요, 낚시 당하는 거. 파란색 옆에 초록색. 아유, 참 정직합니다. <laughs> 여기는 뭐 친 거 없죠? 다 마지막은 모두 확인. 뿅. 어우, 깜짝이야. 어우, 뭐야, 오늘. 아니, 8팩, 16팩 갔는데 4개나 나왔네? 이거 대박이다, 이거. 일단 좋구요. 성물을 가보겠습니다. 이 친구. 이거 여기에서 만약에 영웅이 하나 나와, 이거 하나 맞아 있네. 전설 성물 2번까지 가능한데요, 형들? 자, 이거 다 넣고 갈 거예요. 6번 도전. 하나 겹쳤고요. 쳤고요, 이거. 이거 나왔고요. 뻥이에요. <laughs> 자, 이렇게 하나 나왔고, 확정 보상 하나 받아주고. 오케이. 자, 한 번 더 가고.
나왔네요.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영웅을 몇 개, 3개 더 확보했으면 3개. 아, 지금 샤렌이 기분 안 좋다. <laughs> 자기야, 기분 이렇게 안 좋아. 코인 까주고, 얘도 까주고. 어? 뭐야 이거? 아니 이게 무슨 징조지 이게? 거의 안 나오는 녀석인데 이거? 자, 이제 전설 성물 도전 시원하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두 개 한 방에 갈 거고요. 오케이. 아, 겹치진 않았고요. 자, 여기에서 만약에 전설이 나와주면, 그리고 그게 만약에 중복이라면 신화성물 도전이 가능합니다. 자, 어떻게 될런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3, 2, 1, 짠, 짠. 나오나요? 그럴 리가 없지, 썩을 새끼들 그냥. 아유 씨. 진짜 짜증나네, 썩을. 아, 진짜 기분이 안 좋아. 아니야, 중간에 영웅 많이 나오고 그럼 뭐하냐. 이걸 안 줘버리는데. 아, 참 정말. 그러니까요. 합성이 너무 안 되네. 어? 잠깐만. 아니 지금 개해자 패키지 하나 팔고 있잖아요, 형들. 이거 뭐냐. 그 88,000원에 영웅 하나 주는 거 있잖아. 어디 갔지 이거? 이건가? 이거 듀란 투구 고를 수 있는데? 집에 안 들어오고 싶냐고? 자기야, 나 88,000원만 쓰면 안 돼? 내일 점심 안 먹을게. 한 번만 더 해보면 나올 것 같단 말이야 지금. 안 되나? 예, 저 점심 좀 많이 먹거든요. <laughs> 자기야, 나 8만, 알았어. 그럼 구글 포인트로 할게. 알았어. 구글 포인트로 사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포인트가 모여 있어요. 돈 쓰지 말자. 샤렌 말 들어야지. 돈 안 쓰고 구글 포인트로 사겠습니다. 이거 돈 쓰는 거 아니잖아요, 그쵸? 좋았어.
A few moments later.
아, 못 참겠어가지고. 자, 바로 까버려. 자, 바로 오픈해. 까고, 얘는 일단, 잠깐만. 일단 킵. 자, 이거는 성물팩으로 갑니다. 드르르 갈 거예요. 모두 확인. 아마 여기에서 영웅이 나오진 않을 거라 가지고 자동 사용으로 갈게요, 이거. 신비팩에서는 솔직히 영웅이 나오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냥 쓱쓱쓱쓱 돌려주고, 이거를 이제 합성을 좀 해볼게요. 잠깐만요. 성물에서 마무리 합성인데 여기에서 합성해가지고 하나 나오려나? 바로 확인합니다.
왼쪽 느낌이? 안 나와요. 예, 만들게요. 제작해! 자, 가자. 영웅카드 선택상자 보급 만들어서. 잠깐만. 이거는 좀 고민이 되는데? 형들, 8개 까면은 영웅 하나는 솔직히 맞아 있는 거 아니야? 굳이 이거라는 거보다 하나 어차피 맞아 있는 거 8개를 만들어가지고 가는 게 더 나아 보이는데? 아닌가? <laughs> 아니, 이거 겁나 고민되네. 아, 잠깐만요. 그러면은 우리 투표 한번 해보자. 우리 형들 지금 눈 뜨고 계신 분들 투표. 자, 영웅 한 개 확정으로 가자 1번, 개돼지팩으로 가자 2번. 자, 1번, 2번 투표해주세요. 압도적으로 2번이네. 좋습니다. 8개 갑니다, 형님들. <laughs> 자, 압도적으로 2번이야. 좋았어. 자, 알았어. 자, 가가지고 바로 간다. 아니, 솔직히 하나 이상은 나와. 어? 아무리 손이 쓰레기여도 8개만 하나 이상 나오지. 갑니다, 형님들. 성물팩 최상급 8개. 이거 보면서 갈게요. 간절한 마음으로 가요. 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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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거 나온 거 아니야? 봐봐, 바로 나왔잖아. <laughs>
도박 신고는 국번 없이 1336.
아, 네, 신고 감사합니다. 아, 바로 나왔는데 뭐. 아, 기가 막히네. 개이득이네, 그냥. 아, 무조건 개돼지팩으로 가야 되는 거네. 아, 이건 뭐, 괜찮아. 그럴 수 있지. 아, 감사합니다, 형님들. 우리 형들 덕이야. 쩔었어. 그래, 이런 기세면 잘하면 두 개도 나온다. 잘하면 두 개도 나와. 아마 우리 형들은 이런 걸 바란 게 아니었겠죠? <laughs> 당연히 이런 걸 바라신 건 아니었겠지만 일단 감사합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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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거 느낌이 크리도류? 넘어갔네요. 아, 없어요. 그냥 딱 한 개가 정배였나 본데. 아, 안 나오네, 안 나와. 안 나옵니다. 아, 그래 다행이다. 야, 처음에 안 나왔으면 잣될 뻔했어. 자, 이제 합성좀 마저 합시다. 이건 기대 안 해요. 재물 개념이야. 좋았어. 재물 하나 더. 딱 깔끔하게 하나 더 넣어주고. 아씨. 아, 나 진짜 조졌네. 아, 조졌다. 아, 진짜 전설을 무슨 빌어먹을 놈의 전설. 아니야, 괜찮아. 연타일 수도 있지. 연타일 수도 있지. 그렇게 연타를 많이 만들어낸 난데 할 수도 있지. 갑니다.
형님들 내키지 않으시겠지만 전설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눌러볼게요, 형들. 오늘 세 번째 전설 도전인데요. 바로 확인합니다. 3, 2, 1 갑니다. 오, 느낌 좋아? 그렇지, 나이스! 중복인가? 그렇지! 자, 형들 신화도전 갑니다. 오늘 간다. 아, 잠깐만. 어? 잠깐만. 이게 이렇게 되는 거면은, 씨, 이거 왜 샀지? 아, 씨. <laughs> 아, 졸라 짜증나네? 뭐야, 이거. 뭐도로 샀어? 썩을 거, 빌어먹을 거, 씨. 아, 괜찮아. 할 수 있어. 괜찮아요. 여기에서 나오면요. 나오면 이력을 못 만드는 거기 때문에 의미가 있어지는 겁니다. 갑니다. 신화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신화업. 자, 여기에서 나와줄 것인가. 자, 기대가 되는 순간인데요. 저만요. <laughs> 바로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형님들. 아, 오늘 진짜 늦은 시간까지 응원 너무 감사하고요. 자, 바로 눌러볼게요. 3, 2, 1. 나오나요? 신화가? 나이스! 나이스! 우와, 이게 무슨 일이냐, 형들. 대박. 와, 점심값 포기하고 신화 성물 가져가네요. 야, 무슨 일이냐, 이게, 형들아. 아, 형들, 제가요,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신화 성물이 나오면은 교체를 1트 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네, 저희 교체하겠습니다. 근데 지금은 못해요. 다이아가 없어가지고 지금은 못하고, 그 장비를 좀 <laughs> 장비를 팔아서, 네, 장비를 좀 정리해서 제가 빠른 시일 내에 다이아를 마련해가지고 교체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쌀린 하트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지은 짜증나네 숙제방송 영명 봐라.
아이, 무슨 소리야. 좀 이어서 봐주라. 아이, 왜 그럽니까, 형님. 충전 가자고? 충전 가자고? 잠깐만요. 지금 샤렌이 충전 가자고 하는데? 자기야, 이거 리넴은 깡충전 하는 거 아니야. 이거 다른 데서 사와야 돼. 레딩 사장님한테 연락을 하거나 그래가지고 가져오는 게 낫지. 아, 전화 해보자고.
자, 그럴까? 뭐 물어볼까? 잠깐만요. <laughs> 뭐지? 샤렌이 왜 이렇게 적극적이죠 오늘? 잠시만요. 아, 다이아요. 다이아는 이거 99,900 다이아가 들어가거든요. 네, 200만원이에요. 10만 다이아 들어가면 10만 다이아. 아, 여보세요? 아, 예, 사장님 혹시 군터 10서버 다이아 몇 개 있나요?
88,000원 해자에서 200만 이대는 기적에게 선포.
그러니까 이상하게 돼버렸네. 일단은 사장님이 재고 확인 좀 해보신다고 합니다. 아, 집도 못 들어오고 점심도 못 먹는데 마무리하라고 한 거야. 다음에 해. 다음에 하라고. 아, 그냥 한 소리였구나. 난 자기가 뭐 바로 이렇게 준다는 줄 알고 되게 혼자서 설레어 했는데, 아, 전화 괜히 했네. 아, 이런 씨. 기분도 좀 꿀꿀한데 담배 한 대 피고 올게요.